아, 내가 그때 고등학교 은사님?
네. 아, 네.
부산 갔을 때 그걸 봤거든.
아, 중학교.
그때 소주, 중학교 은사님 소주 먹었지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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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그래도 은근 많이 찾아봤어. 난 정말 다른 연예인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진짜 관심이 없거든.
더 좋은 사람이 되겠습니다.
아, 그러지 마. 부담 갖지 마.
아, 네.
좀 나쁜 사람 돼도 돼.
아, 좀 그런데 에너지가 되는 것 같아요, 이런 거.
야, 그럼 너가 23살부터 그런 마음으로 살면 얼마나 힘드냐, 삶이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냥 편하게 살아. 하고 싶은 거 하고.
제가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이,
저기 와인 시키셨습니다.
어이.
네, 여기 먼저.
Tasting 안 해도 되시겠어요?
아, tasting.
네, testing 먼저 <laughs> 하게 해주세요. 자기가 냄새를 맡아.
Tasting.
자기가 냄새를 맡아.
어이.
돌려, 돌려.
<laughs>
Tasting 먼저 좀 하실게요.
Testing 해줘.
아, 네. 여기를 잡고 해야겠네요, 그럼.
자, 이렇게 약간 돌리고.
<laughs>
<laughs>
얘를 원래 돌리는 거.
아, 맛이 좋네요.
딸까요?
네, 네, 좋네요.
아, 땄지?
네, 이미 땄는데, 네.
예, 예.
따라주시면 돼요. 아, 감사합니다.
가겠습니다.
이거 돌려야 되나, 이렇게? <laughs>
아유, 재간둥이.
네. 네. 따라 이게 돌려야 되는구나. 처음 알았네요.
선생님 잠깐만요.
언제 챙기셨어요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오. <laughs>
네, 잠깐만 있습니다.